인터넷 시대가 다가오면서 우리들의 중고거래를 훨씬 더 편하게 이어주겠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설립된 회사가 하나 있죠. 우리들이 다 아는 중고나라입니다. 중고나라는 전성기 때 정말 엄청난 히트를 쳐서 하루 평균 방문자 수가 무려 500만 명, 또한 사이트 내에 있는 수많은 배너를 통해서 엄청난 광고 수익을 창출했었죠. 게다가 이런 중고시장은 우리가 사용하는 PC나 핸드폰이 점점 편해질수록 2008년엔 5조 원도 안 되던 것이 최근엔 30조 원까지 성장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시장 규모가 이렇게 커졌으니 그렇다면 중고거래를 타겟한 중고나라, 번개장터, 또 당근 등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었겠네 하고 말이죠. 그런데 소름 돋게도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10년 연속으로 적자를 보고 있는 중고나라, 또 번개장터는 최근 5년간 1000억이 넘는 적자를 봤죠. 또 우리가 정말 잘 쓰고 있는 당근의 경우에도 창업 이후 7년 동안이나 적자를 보다가 겨우 작년에 딱 한 번 흑자를 내었습니다. 아니, 중고거래 시장 규모가 매년 떡상에 떡상을 하고 있는데 정작 중고거래 업체들은 어떻게 손해만 보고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합니다. 자, 흑우입니다. 미국 파월 형님이 주도하고 있는 고금리 기조가 한국 스타트업계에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바로 스타트업 회사들의 자금줄의 원천이라는 VC 업계에서도 돈이 아주 그냥 씨가 말랐다고 하죠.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우리가 잘 쓰고 있고 또 잘 나가는 줄만 알고 있는 당근 같은 회사에도 점점 사람들이 의심 섞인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잠깐 흑자를 달성했고 또 잘 성장하고 있다지만 누적 적자가 무려 1000억 원에 가깝기 때문이죠. 이런 의구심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당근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토종 어플 중에서 카카오나 네이버 정도만 제외하면 거의 탑 아니야? 한 달에 이용자가 1800만 명이 넘는다고 하잖아. 아니, 그런 어플 가지고 도대체 왜 돈을 못 벌어? 당근의 주수입원은 저희가 어플에서 이렇게 게시글처럼 중간중간에 볼 수 있는 바로 광고 매출입니다. 손익계산서를 살펴보면 당근의 매출 중에서 거의 99%가 광고 수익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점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회사는 돈을 벌기 위해 만들어진 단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당근만큼은 정말 상식을 뒤엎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무려 당근 대표가 언론 매체를 통해서 여러 차례 우리는 지역 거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정말 진심인 회사다, 중고 거래에 대한 수익을 한 푼도 받지 않고 있고 심지어는 광고 회사들도 깐깐하게 골라서 받는다, 대기업 광고들은 받지 않는다 라는 위험천 발언을 옛날부터 지속해서 해왔습니다. 무려 7년 연속으로 적자를 보고 있던 그 와중에 말이죠. 와, 진짜 기업의 자금 상황이 여차하면 정말 엎어질 수도 있을 텐데 경영진들의 배짱 하나는 정말 두둑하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무려 2천만 명이나 들어오는 당근 어플을 가지고도 적자였던 이유, 비용 구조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다른 비슷한 규모의 스타트업 회사들보다도 바로 직원들의 급여 계정이 정말 엄청나게 높이 잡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아닌 게 아니라 당근에 다니는 전체 인력 중에 무려 70%가 개발자라고 하는데요. 또 당근은 개발자들의 몸값을 정말 엄청나게 후하게 쳐주기로 유명한 회사여서 무려 2021년 당시 개발자들의 신입 초봉이 6,500만 원으로 크게 상향했다고 합니다. 와, 이 정도면 정말 스타트업이 아니라 웬만한 대기업보다 센 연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급여가 높다 보니까 취준생들 사이에서는 정말 누구나 가고 싶은 그런 회사 중 하나가 되었고, 우리가 당근 어플을 사용하다 보면 정말 편리하게 잘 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당근이 무려 한 달에 2천만 명 가까운 이용자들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실력 있는 개발자들을 모집한 것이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회사는 돈을 벌기 위해 모인 집단이잖아요. 대기업 광고도 안 받겠다, 중고거래 수수료도 받지 않겠다, 이렇게 당근이 배짱을 부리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당연하게도 당근이 지금껏 받았던 정말 압도적인 투자 금액 때문이겠죠. 고금리 시대가 오기 직전 정말 타이밍이 좋게도 1,800억 원을 한 방에 받았습니다. 또한 그때의 투자에서 산정받은 기업 가치는 약 3조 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럼 이쯤에서 드는 의문은 당근이 창사 8년 만에 처음으로 흑자를 달성했다 라며 온갖 언론 매체에 자랑을 했는데 그 규모를 보면 영업이익이 아직 173억, 무려 2천억 원이 넘게 투자를 받았고 또 무려 3조 원이라는 기업 가치에 걸맞는 흑자와는 상당히 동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코스피의 평균 multiple인 영업이익 곱하기 10을 생각해보았을 때 기업 가치 3조 원이면 한 3천억 정도는 벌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죠. 그런 걸 생각하면 흑자를 기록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지만 앞으로도 정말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이 듭니다. 당신 근처에 있는 모든 일을 커버하기 위해서 당근이 되었다면 중고 거래 정도를 이어주는 플랫폼이 아니라 정말 우리 지역을 기반으로 우리가 발생시키는 정말 다양한 소비들이 있잖아요. 우리 집 근처에서 배울 수 있는 농구 클래스 또는 장 보러 갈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트 할인 정보들, 정말 여전히 침투할 수 있는 영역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을 텐데 중고거래를 넘어서 그런 쪽에서도 성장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2010년에 창업했고 10년 연속으로 어마어마한 규모의 적자를 보고 있는 번개장터는 어떨까요? 우리의 번개장터는 일본에서 이미 중고거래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메르카리를 롤모델로 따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일본의 메르카리는 시가총액이 무려 4조 원, 1년에 약 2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보고 있는 그런 탄탄한 회사입니다. 아니, 우리나라의 중고거래 업체들은 다 그렇게 적자를 보고 있는데 메르카리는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벌고 있을까요? 일본의 중고거래 업체 플랫폼 메르카리는 중고상품 판매자들이 정말 간편하게 상품을 팔 수 있도록 단계들을 축소해놨죠. 내가 팔고 싶은 상품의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편의점에 맡기면 메르카리에서 간단한 검수 후에 10%의 수수료를 떼고 내 계좌로 그 돈을 즉시 입금해줍니다. 즉 기존의 중고거래처럼 구매자와 판매자가 직접 만날 필요가 없고 판매의 대부분의 과정을 업체에 맡기는 셈이죠. 일본에서 이런 모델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것은 일본은 정말 유명한 고령화 사회잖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중고거래 이런 거 하는 게 점점 귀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수료를 좀 더 주고서라도 물건을 빠르게 처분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이 정말 빠르게 자리 잡았고요. 또 한국도 일본의 고령화 사회를 점점 닮아가고 있기 때문에 번개장터가 예측한 미래에선 한국인들도 점점 더 중고거래를 하는 것을 피곤하고 귀찮은 일로 여길 거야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수료를 내고 번개장터에 직접 물건을 팔게 돼서 돈을 좀 내더라도 번거로운 과정을 없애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 것이라고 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번개장터가 이런 서비스로 돈을 많이 벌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택도 없는 것 같습니다. 번개장터의 손익계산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상품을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고 있는 직판매 수익성을 볼 수 있는 두 계정을 가져와 봤죠. 122억에 가져와서 136억에 팔았다. 78억에 가져와서 88억에 팔았다. 단순히 물건의 마진율만 보더라도 10% 전후로밖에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거는 상품을 사오고 판매한 가격이다 보니까 이런 상행위에 들어간 사람의 수고료 그런 것들은 전혀 계산이 안 된 거잖아요. 중고 상품들의 수익성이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 안 좋을 때는 380억, 좀 괜찮은 연도라 하더라도 200억대의 매년 적자 규모를 계속해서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번개장터의 재무구조는 마치 쿠팡이 겪었던 적자 규모와 비슷하게 정말 빠져나가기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매출이 아무리 늘어도 규모의 경제가 쉽게 작동할 수 없다는 점에 있죠. 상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거에 비례해서 사람의 손도 꼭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AI나 로봇이 해줘야 하는데 아직 이런 중고 상품들의 상품의 검수를 AI나 로봇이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또한 번개장터의 가장 숙적의 라이벌에 있죠. 우리가 먼저 보았던 당근마켓입니다. 사실 소비자들은 번개장터보다 당근마켓을 압도적으로 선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근의 선호도가 훨씬 높은 이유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인구의 밀집도가 서울 및 수도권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구 근처만 살펴보더라도 거의 대부분의 상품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물건을 오늘이나 내일 빠르게 살 수 있고 어느 정도 사람을 만나서 보고 사니까 신뢰할 수 있는 당근이라는 플랫폼이 선호도가 더 압도적일 수밖에 없다는 평이 있습니다. 번개장터의 경우에는 최근 5년에 발생시킨 누적 적자만 1000억 원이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가장 최근엔 또 400억 원 규모의 투자 금액을 유치받았기 때문에 아직은 자금 상황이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런 생각은 들죠. 투자를 A, B, C, D 정도까지 받았으면 흑자 turnaround를 하고 또 상장을 해서 기존에 투자한 투자자들이 혜택을 돌아가게 해야지, 계속 적자만 내고 계속 투자만 받으면 뭐 정말 어쩌자는 거지? 라고 이야기를 하면 업계분들은 야 흑우야 네가 몰라서 그래. 앞으로 번개장터와 같은 회사는 훨씬 더 큰 성장을 보여줄 거야. 정말 많은 수의 투자자들의 돈이 묶여있는 만큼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들이 정말 애용했던 플랫폼 중고나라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중고나라의 경우에도 정말 사연이 깊은 회사가 되었는데 창립 멤버가 2014년에 푸른 자산운용에 284억에 매도에 성공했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네이버 카페를 하나 차려서 300억 원에 가까운 돈을 벌었다고? 정말 엄청나다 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고수는 따로 있었죠. 푸른 자산운용은 중고나라를 불과 6년 만에 3배의 금액으로 뻥튀기 시켜서 유진자산운용에 넘겼습니다. 창업자들은 10년 동안 노력을 해서 300억을 번 건데 투자 한 번으로 5년 만에 500억을 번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유진자산운용은 이렇게 중고나라를 가지고 있다가 롯데쇼핑에 중고나라를 넘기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당시 롯데쇼핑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판매하는 새로운 상품들을 중고나라에 광고를 하면 시너지가 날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에 중고나라를 완전히 인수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포함해서 1150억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도 소비자들의 선택은 상당히 처참했죠. 한국인들이 중고거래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은 2024년 현재 압도적으로 당근이 많고요. 당근의 5분의 1 정도의 트래픽으로 번개장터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중고나라 어플은 당차게 런칭을 했지만 아직까지 거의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지 못하고 있죠. 아, 정말 한때는 어마어마하게 잘 나갔던 중고나라가 이렇게 처참하게 망하게 된 이유, 왠지 우리들은 알 것만 같죠? 중고나라에서 상품을 샀더니 벽돌이 왔어요. 아니 무슨 생활 쓰레기들이 이렇게 왔어요. 게시글은 엄청나게 올라오지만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고 또 사기꾼들이 너무나 많은 탓에 신뢰를 잃어버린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우리가 정말 잘 이용하던 플랫폼이었지만 현재는 당근이나 번개장터처럼 이제는 확실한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소비자들의 선택을 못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선 롯데쇼핑이 결국 중고나라를 인수하지 않기로 결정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한국에서도 정말 손꼽히게 높은 트래픽을 자랑하던 한 웹사이트의 안타까운 몰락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중고거래 업체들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띄워봅니다. 왜 아직까지 마땅한 시장의 승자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일본의 경우만 봐도 아까 언급드렸던 메르카리의 경우에는 무려 놀랍게도 창업일이 2013년입니다. 중고나라보다도 또 번개장터보다도 훨씬 더 늦게 생겼죠. 그런데도 상장까지 완료해서 시가총액은 무려 4조, 영업이익은 매년 1,600억 가까이 내는 그런 알짜 기업이 되었습니다. 한국 중고거래 시장의 경우에도 매년 시장 성장률이 10%가 넘게 성장해서 2024년엔 무려 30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 중고나라, 번개장터, 당근 모두 누적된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제가 한국 스타트업 씬의 투자 금액의 유동성이 너무나 많이 풀려버리게 돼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번개장터의 경우에는 2014년부터 무려 10년 연속으로 적자를 내고 있고 최근 5년은 무려 1,000억 원의 적자를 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투자자 형님들께서는 그때마다 번번이 번개장터를 살려주면서 지금으로선 거의 누적 투자 금액이 2천억 원에 가까이 되고 있죠. 물론 당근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빠른 돈을 원하지 않는다, 우리가 되고 싶은 기업이 먼저 되고 그 다음에 돈을 벌 거다, 이런 위험찬 발언이 틀렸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려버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나요? 정상적으로는 도저히 존재할 수 없는 기업, 아예 태생 자체가 돈을 벌 수 없는 기업, 그런 좀비 기업들조차도 시장에 계속해서 연명하게 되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흑자는 한 번도 내본 적 없는 회사, 매출이 느는데 적자폭은 더 커지는 회사, 그런 회사들이 한국 스타트업 씬들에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강한 어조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사실 그런 회사들에 투자된 돈들이 우리 사회의 다른 분야에 투자된다면 우리 사회의 복리 전체가 오히려 더 향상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중고거래 플랫폼 업체들이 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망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당연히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미처 이야기하지 못했거나 심지어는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댓글란을 통해서 선생님의 귀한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저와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고 배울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우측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 우리 사회에 흥미로운 경제 주제가 있다면 재미나게 영상을 담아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